스피킹이나 쓰기를 하면서 계속 실수를 한다고 고민하시는 분 많아요. 그래서 왜 그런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고치는지 오늘 같이 알아볼게요. 항상 새로운 영작 공부법을 이 채널에서 소개할 때마다 항상 이런 질문이 대표적으로 많이 달려요. 내가 영작을 했는데 문장을 만들었는데 내 문장이 맞는지 틀린지 어떻게 알아요? 고쳐줄 사람이 필요한데 고쳐줄 사람이 없어요. 그럼 내가 어떤 선생님 어디서 구할까? 아니면 주변 학원을 다녀야 하나? 원어민 친구를 사귀어야 하나? 너무너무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고민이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받아들여야 하는 게 하나 있어요. 누구도 나의 실수를 고쳐줄 수가 없어요. 물론 선생님이 일부 실수를 고쳐줄 수가 있죠. 근데 그게 아주 소수가 될 거예요. 물론 잘 이용하면 효과가 좋을 수 있지만 우리가 영어 배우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실수를 하게 될 거예요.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실수를 하게 될 건데 그 많은 실수를 누군가 다 고칠 수 없고 나의 모든 실수를 누군가 고칠 사람이 필요하다는 생각도 사실 비현실적인 생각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누가 옆에서 다 고쳐줘도 내가 다 기억할 수 없을 거예요. 이게 시험 공부랑 달라요. 왜냐하면 시험 공부는 누가 실수를 고쳐주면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오답 노트도 만들고 뭐 그런 게 도움이 되죠. 근데 시험은 범위가 제한돼 있고 문제 유형도 제한돼 있고 각 문제 유형에 대해서 내가 외워야 하는 그런 거 다 제한돼 있잖아요. 근데 실제 영어는 그렇지 않아요. 실제 영어는 문제 유형도 없고 범위도 없고 무제한이에요. 그래서 외국어를 배울 때 나의 실수를 고쳐줄 사람이 없다는 게 사실 일반적인 상황이에요. 오히려 나의 실수를 고쳐줄 사람이 있으면 그게 좀 특별한 상황이에요. 물론 피드백을 받으면 항상 도움이 되죠. 근데 우리가 실수를 고쳐줄 사람이 아예 없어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외국어를 배울 때 나의 대부분 실수, 거의 모든 실수가 인풋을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해결될 거예요. 그러니까 인풋이 뭐냐면 영어를 소비하는 행동이에요. 그런데 이걸 경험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상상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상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여기서 이 두 가지 상황을 같이 볼게요. 첫 번째 상황은 초보자 학생이 can 문법을 잘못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can 뒤에 우리 to를 붙이지 않죠. 근데 이 학생이 이거 모르고 항상 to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I can to see, I can to meet, I can to study 이런 문장을 계속 만드는 거예요. 모르니까. 근데 인풋을 하면서 영어 소비를 하면서 거기에 can 뒤에 to 있는 문장이 안 나올 거예요. 대신 항상 I can see, I can study, I can speak 이런 문장이 계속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이 깨달을 거예요. 어, 나는 can 뒤에 to를 쓰는데 얘들이 왜 to를 안 쓰지? 이렇게 의식적으로 깨달을 때도 있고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깨달을 때도 많아요. 왜냐하면 계속 I can speak, I can study 이런 문장을 계속 듣다 보니까 갑자기 I can to study가 너무나도 부자연스럽게 들리게 돼요. 왠지 모르겠는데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자, 두 번째 상황에서도 초보자 학생이 샤워를 하다 이 문장을 만들고 싶은데 그런데 샤워를 하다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아마 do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숙제를 하다, do homework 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샤워를 하다 do a shower 이렇게 문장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나중에 노출을 하다 보면 do a shower 이 표현이 절대 안 나올 거죠. 대신 어떻게 나오냐면 have a shower 아니면 take a shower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접하게 되니까 아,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의식적으로 깨닫게 될 수 있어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노출을 통해서 갑자기 뭐가 자연스러운지 알게 돼요. 갑자기 내가 예전에 사용했던 그 do a shower 이 표현이 갑자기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사실 영어권 사람이 한국어를 배울 때 똑같은 문제에 부딪혀요. 예를 들면 옷을 입는다 라고 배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모자를 입는다, 신발을 입는다 당연하죠. 근데 노출을 통해서 어? 모자를 쓴다, 신발을 신는다 라고 듣다 보면 갑자기 신발을 입는다라는 표현이 너무나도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누가 고쳐주지 않아도 스스로 이렇게 노출을 통해서 고쳐주게 되거든요. 저도 영어 배웠을 때 같은 전략을 사용했어요. 물론 처음에 학교 다니고 학원에 다녔어요. 그런데 중급 정도부터 제가 노출을 통해서만 모든 실수를 제가 스스로 고칠 수 있었어요. 한국어도 똑같았어요. 한국어도 처음에 학원을 다녔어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실수를 고쳐주셨는데 다시 중급 정도부터 노출을 통해서 지금 실수를 고치는 과정이에요. 물론 제 한국어는 아직 진행 중이에요. 아직 노출이 부족하니까 특히 말을 할 때 저지르는 실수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미 많이 고쳤어요. 그런데 이런 프로세스가 너무 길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끝이 없을 것 같죠? 근데 생각보다 빨라요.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깨닫는 거니까 내가 스스로 깨달으면 보통 잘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오답 노트 열 번 봐도 계속 잊어버리잖아요. 그런데 내가 스스로 깨달으면 보통 한 번 봐도 영원히 그냥 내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빠른 프로세스예요. 그러면 나의 대부분 거의 모든 실수를 내가 스스로 고칠 수 있는데 그럼 선생님이 아예 필요 없는 건가요? 사실 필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선생님 피드백을 잘 이용할 수 있다면, 좋은 전략을 사용할 수 있다면 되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간 낭비를 하지 않기 위해서 효과적인 전략을 사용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효과적인 전략이 뭔지 그리고 여러분 상황에 어떤 전략이 맞는지 같이 볼게요. 일단 사용하는 전략에 따라서 실수를 고쳐주면 효과가 아주 좋을 수 있고 아니면 아주 없을 수 있어요. 사실 영어 선생님 그리고 다른 외국어 선생님 사이에서도 이 주제에 대해서 논쟁이 많아요. 제가 런던에서 영어 선생님 자격증을 공부했을 때도 이 주제가 나왔을 때마다 항상 디베이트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선생님 입장에서 학생의 실수를 고쳐주고 싶잖아요. 고쳐줘야 할 것 같아요. 근데 경험상 교실 환경에서 실수를 고쳐줘도 생각보다 효과가 없어요. 그러니까 같은 실수를 백 번 고쳐줘도 그 학생이 같은 실수를 계속 하게 돼요. 정말 뭔가 벽에 부딪히는 것 같아요. 이게 왜 안 되는지. 그래서 학생의 실수를 고쳐주는 게 맞는 건가 아니면 쓸모없는 행위인가에 대해서 선생님들 사이에서 의문이 많아요. 거기에 대해서 논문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 경험으로 봤을 때 그리고 같은 얘기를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여러 번 들었어요. 여기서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요소는 이 학생이 얼마나 자기주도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정말 그 결과가 하늘과 땅 차이였어요.
그래서 교실 환경 그 자체가 좀 문제가 되기는 해요. 왜냐하면 교실 자체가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죠. 왜냐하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주도는 안 돼요, 사실. 그래서 제가 항상 학생들에게 이런 추천을 해드려요. 학교는 좋아요. 학원 좋아요. 과외 선생님 다 좋아요. 근데 그게 메인으로 보통 생각을 하잖아요. 학교는 메인이다. 뭐 학원이 메인이다. 거기서 공부를 다 하는데 뭐 집에서 내가 하는 공부는 그냥 뭐 숙제 정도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받아들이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학교, 학원, 과외 선생님 등등등 주도적으로 진행되지 않은 그런 것들은 아주 중요하지만 보충적인 역할이다. 나의 메인 공부는 집에서 하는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하는 시간이다. 그게 메인이다. 이런 전략을 항상 학생들에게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그게 효과가 좋아요. 집에서 내가 자기 주도적으로 공부를 하고 거기서 몰두하고 의문점이 생기고 내가 궁금해하고 그럼 학교 가면, 학원 가면, 과외 가면 그때 머리에 훨씬 더 잘 들어와요. 왜냐하면 내가 자기 주도 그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리고 집에서 독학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자기주도식으로 공부하고 계시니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내가 혼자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전략을 사용하시면 좀 더 빨리 발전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아웃풋을 할 때, 그러니까 speaking이나 쓰기를 할 때마다 피드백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중간 점검을 받는 것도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나의 실수를 내가 노출을 통해서 스스로 고칠 수 있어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내가 아직 놓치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런 중간 점검을 받으시면 어, 이 문법이 나올 때마다 내가 이런 실수를 하는구나. 그럼 여기에도 집중해야겠다. 이런 거 알게 돼요. 어디에 내가 아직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어디에 더 집중해야 되는지 알게 되니까 더 빨리 발전하게 돼요. 그런데 이런 중간 점검을 받잖아요. 그럼 여기서 본인이 비투 레벨 이상인지 아니면 비투 레벨 이하인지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져야 돼요. 비투 레벨은 어, 중상급이죠. 어, 본인이 비투 레벨인지 모르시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리포터 책이 있죠. 해리포터 책을 사전을 적당히 찾으면서, 그러니까 한 페이지에 두세 번 적당히 찾으면서 이 책을 즐기면서 나름 편하게 읽을 수 있다면 그럼 비투 레벨일 가능성이 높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기준으로 전략이 달라져야 해요. 왜냐하면 비투 레벨 이하인 분들은 사소한 실수에 사실 신경 쓰면 안 돼요. 이 단계에서. 왜냐하면 이 단계에서는 아직 그런 사소한 실수, 사소한 걸 이해하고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게 뭐냐면 예를 들면 사소한 뉘앙스, 아니면 정확한 전치사 사용법, 아니면 원어민 입장에서 이 표현이 자연스러운가 등등등 이런 거, 이런 사소한 것에 신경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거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면 시간 낭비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비투 레벨 이하인 분들은 기본에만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기본 문법, 그러니까 I can to see 이런 실수를 하고 있지 않은지, 기본 어순, 그리고 기본 문장 구조, 이 기본에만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그런 사소한 것들을 이해하고 소화하고 정복할 실력이 안 될 거예요. 아직 전제 조건이 만족되지 않았어요.
외우기만 가능할 거예요. 이해하고 소화할 수가 없어요. 아니면 너무 어려운 문법, 예를 들면 뭐 I will have been studying for two hours 뭐 그런 문법, 그런 문법도 너무 신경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보셔도 좋아요. 근데 이해는 못 하실 거예요, 아직. 전치사 문제도 똑같아요. 우리가 전치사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관찰하는 게 좋죠. 초보자부터. 근데 전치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게 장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투 레벨 이하에서는 전치사를 정확하게 사용하지 못하실 거예요. 사소한 뉘앙스도 똑같아요. 사소한 뉘앙스 아직도 이해 못하실 거예요, 그 단계에서. 그리고 자연스러운 표현도 못 만드실 거예요, 그 단계에서. 그래서 이거 받아들여야 돼요. 열심히 하시는 분들 특히 더 그래요. 내가 비투 레벨 이하인데 아, 이 사소한 뉘앙스 내가 왜 아직 이해 못하는지 설명을 찾고 정말 이렇게 노력을 많이 하고 시간도 낭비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래도 이해를 못한다. 그럼 좌절하잖아요. 그렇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해할 수 있는 단계가 있고 이해할 수 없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받아들여야 돼요. 그런데 비투 레벨 이상이라면 그때부터 이런 자연스러운 표현, 사소한 뉘앙스, 그런 좀 더 어려운 문법, 그런 것에 집중하시면 돼요. 왜냐면 그때부터 이미 영어를 이해하고 소화할 수 있는 실력이 충분해요. 그래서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한 가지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영작을 왜 하는지. 우리가 영작을 완벽한 문장을 만들려고 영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영작을 하는 이유는 영작을 하면 내 공부 실력이 올라가요. 영작을 하면 내가 영어를 습득할 수 있는 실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영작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작을 하면 나의 영어 공부 실력을 boosting할 수 있어요. 그리고 특히 비투 레벨 이하인 분들에게 아, 제가 항상 이런 말씀을 해드리잖아요. 예를 들면 런던쌤 쓰기를 할 때 항상 편한 마음으로 펜을 들고 영어를 가지고 놀고 있는 기분으로 하세요. 영어를 가지고 그 문장 구조를 만지면서 익숙해지고 해보는 그런 탐험하는 기분으로 하세요. 여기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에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오늘 영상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빠이빠이.